원장님도 커피 좋아하시죠?
예, 좋아합니다. 그리고 커피가 의학적으로도 건강에도 도움되는 부분이 있고, 예, 단 두 잔 이하로 먹자.
음.
세 잔, 네 잔, 다섯 잔부터는 본인 기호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두 잔까지는 무난하고 도움이 되는 게 더 많아요. 연구 결과가.
어, 뭐 아침 모닝커피가 좋아요?
일단은 그렇습니다.
아니면 점심 때 먹는 게 좋아요?
아, 그 정확한 타임이 있습니다. 커피 타임이라는 게 있습니다.
어.
nine to five입니다. 아홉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먹는 게 좋습니다.
아.
기상하면 두 시간 이후에 먹는 게 좋고, 그러니까 일곱 시에 일어나면 그래도 한, 한두 시간 지나서 아홉 시부터 드시는 게 좋고, 저녁은 여섯 시 전에, 그러니까 한 다섯 시까지. 그래서 nine to five입니다. 하루에 세 번 정도 우리 몸에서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각성이 돼요. 그 각성되는 그 세 번 그때랑 같이 겹쳐서 먹으면 더 각성이 돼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 시간을 피하려면 nine to five를 꼭 기억하시고 기상 이후에 두 시간 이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.